네, 이번에는 wizard stat 가이드입니다. Wizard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보시면 또 마을을 가야 되는데 아까 스타일 수련을 올드타운에서 한다고 했잖아요. 올드타운으로. 그리고서 이제 5만원을 주고 바꿔요. 1111 정도 찍어줍니다. 여기는. 그리고 11111 이런 식으로 찍어주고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스피릿 타임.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recharge. 이렇게 두 개만 찍어주세요. 그러면 다음은 뭘 찍어야 되냐? 얘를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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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주세요. 그리고 라이프 타임을 한 6 정도 찍고, 그리고 얘는 사실 파워 어택이 별로예요. 그래서 파워 어택 별 필요가 없습니다. 지금 2죠? 이 정도면 됐어요. 이 레벨 때에는 이 정도면 사실 됐습니다. 네. 얘의 상황은 여기까지 정리하고요. 이제 나이트의 스탯을 찍는 방법. 나이트는 사실 생각보다 레벨을 얼마 못 올렸어요. 나이트는 되게 어렵고요. 다른 캐에 비해서 나이트라는 캐릭은 절대 쉬운 캐릭이 아니에요. 이렇게 해서 1, 2, 1, 1씩 보내줍시다. 거기다가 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좋은 게 별로 없기 때문에 방패 블록 수련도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건 사실 리마인드. 근데 부담이 좀 되기 때문에 리마인드를 계속 찍기에는 부담이 커요. 레벨대가 레벨대인 만큼 6까지만 찍어주고 방패 블록률을 4 정도만 찍어주고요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파워 어택을 강화된으로만 찍어줘요. 샤프닝은 뭐 못 쓰지 않을 정도만 찍어주면 됩니다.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리마인드예요. 리마인드가 MP를 깎아주거든요. 스킬이 중요한 게임의 특성상 리마인드는 정말 중요합니다. 자, 그러면 Return to Title.